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예정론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예정론의 여섯 번째 시간에서 이미 하나님의 예지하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예지하심은 모든 사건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예정은 그 예지를 근거로 하지 않고 오히려 예지는 예정을 전제로 할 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한 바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예정이 예지를 근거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적 믿음의 항목으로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설명하기를 하나님께 대한 복종에서 행하는 모든 선한 일들은 참으로 산 신앙의 증거요 열매이다 라고 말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선한 행위들을 하게 됩니다. 중생하기 이전의 도덕적인 덕행들과는 다른 하나님께 열납받을 만한 신앙적 원리 안에서 선한 열매를 맺으며 성화되어 갑니다. 그들에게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이 오기까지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감화가 있기 때문에 참 성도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한 행실을 하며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예정이 이렇게 인간에게서 나타나는 믿음과 선행에 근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런 믿음과 선한 행실들을 미리 보시거나 아시기 때문에 예정하지도 않으십니다. 선한 행실을 선택과 예정의 근거로 간주한다면 우리를 또다시 행위언약 아래로 추락시키는 것입니다. 만약 믿음과 선행을 예지하심으로 우리를 선택하신다면 그것은 예정이 아니라 후정이라고 말하던지 엄밀하게 정함이 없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후정의 개념도 정함이 없다는 개념도 전혀 말씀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의 목적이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거룩하신 부르심을 부르는 것은 우리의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알미니안주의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을 근거로 예지 예정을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셨다. 이 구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라는 이 단어는 반드시 어떤 사람이나 사건을 단순하게 인지한다는 의미로 해석되지 않습니다. 안다, 인지한다라는 의미 그 이상으로 사용되는 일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할 때 나는 당신만 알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만 인식하고 안다는 뜻이 아니라 당신만 사랑한다는 의미로 말한 것입니다. 아모스 삼 장 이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인지하고 다른 족속들에 대한 지식이나 정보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만 사랑한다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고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미리 아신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총애를 받는 대상, 먼저 사랑한 자들, 미리 사랑한 자들을 지칭하는 말씀입니다. 다시 믿음과 선행이 예정의 근거가 아니라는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시작까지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의 역사입니다. 바울은 혹시라도 이 믿음까지 공로적인 개념으로 이해될까 봐서 곳곳에서 값없이 받은 구원이라고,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고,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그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내세울 만한 공로적인 개념으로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은혜로 주신 그 믿음을 받은 빈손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회개 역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방인에게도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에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라고 선포합니다. 이와 같이 회심 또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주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습니다.
믿음과 선한 행위들이 택하심의 근거가 아니라면 무엇일까요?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택하심의 결과 또는 증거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그 결과와 증거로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자라나게 되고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와 같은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집니다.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열리는 것처럼 믿음을 선물로 받은 성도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거듭난 성도는 선한 행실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말씀한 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그 뜻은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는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수반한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죽음 안에서 태어났던 사람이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면, 그리고 믿음의 열매로서 선한 행위들이 나타난다면 그것은 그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또한 창세 전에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기로 택하신 것의 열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빈손으로 받은 믿음마저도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는 선한 행실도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선한 하나님의 중생케 하심이 아니면 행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착한 행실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으로 말미암았다고 성경적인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숙이는 겸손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